메이저리그 경력 어, 성공 보장 없다, 이 주제인데요. 아, 이제 최근에 아, 외국인 선수를 좀 바꾼 팀들이 좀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죠.
네.
아, 어제 같은 <laughs> 경우도 야, 어, 올라온 선수 그리고 톨 허스트를 보면서 또 느꼈던
아, 어, 네. 네.
음.
점도 있고 여러 가지 좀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 참 어, 시즌 전부터 콜어빈 선수가 온다는 얘기에 와, 이 선수가 온다? 야, 메이저리그 야, 이 커리어 대단한 선수인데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좀 좋지 않은 올 시즌을 좀 보내고 있고요.
아, 그랬죠. 음.
반면에 지금 톨 허스트 선수 같은 경우는 오자마자 정말 강한 임팩트를 보여줬는데 메이저리그 경험이 없는 선수예요.
네. 네.
네. 참 희비가 엇갈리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일단 올해 메이저리그 경력이 없음에도 지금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네.
뭐 톨허스트 선수가 이제 한 경기 했으니까 이 선수 더
음.
어, 좀 더 봐야 되고.
봐야 되는 거고, 자, 와이스 선수,
어, 그쵸. 한화의 와이스
와이스
예, 라이언 와이스 메이저리그 경험 없습니다.
선수. 네.
없어요.
독립리그에 있다 왔죠.
어.
예, 그리고 엔씨의 어, 랄리 톰슨 선수도 메이저리그 밟아보지 못한 그냥 그러니까
음.
음.
유망주에 그쳤던 그런 선수입니다.
네.
그런데 이들이 활약하는 모습은 지금 콜어빈 선수보다도 훨씬 뛰어나요.
어, 그쵸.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요. 그냥 문득 생각하면요. 뭐 기량 저하가 있으니까 한국에 오겠죠, 당연히. 예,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갖고 있어도 기량이 좀 떨어지니까 메이저리그에서 더 오래 있지 못하고 한국에 오는 거겠죠.
음.
하지만 그래도 메이저리그를 경험하면서 오랫동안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쌓으면서 이 선수들이 갖고 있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요, 또.
음. 네. 그러겠죠.
음.
예, 그러니까 숫자 이상의 무언가, 뭐 컨디셔닝 관리법이라든지, 뭐, 어, 시즌에, 시즌을 대처하는 그런 자세라든지, 야구에 임하는 뭐 특별한 모습이라든지, 루틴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양한 것들을 다 기대를 하면서 이제 메이저리그 경력자를 좀 우선시해오고 있는데, 과연 그게 또 맞는 방향, 맞는 선택일까? 이 방향성이 맞을까에 대한 의문이 올 시즌 좀 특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역대로 봤을 때도 메이저리그, 그 엠엘비 커리어가 있는 선수들이 와서 성공한 사례가 많진 않지 않나요?
그러니까 넘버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에릭 테임즈도 메이저리그 경험이 없진 않지만 메이저리그에서 막 크게 활약했던 선수는 아니었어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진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케이비오 리그를 씹어먹은 선수들.
네.
음.
그런 선수 중에서 메이저리그에서도 커리어를 잘 쌓은 선수는 페디 정도인데, 페디도 메이저리그에서 스타는 아니었고 그냥 오선발, 예, 오선발로서 좀 로테이션 도는 그런 선수였고, 어, 그러니까 일례로 아까 말씀하신 콜어빈은 메이저리그 개막전 선발 투수였습니다.
커리어? 음. 그렇죠. 뭐 오선발, 오선발급. 네네네. 아, 맞아요.
예, 당시 그 팀의 일 선발이었던 선수예요.
맞아요.
음.
불과 이 년 전에.
음.
네네.
예, 그런 걸 놓고 보면은 참 오묘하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케이비오 리그 성공을 보장하는 요소가 그럼 무엇인가?
음. 그렇죠. 그게 궁금하죠.
일단 메이저리그 경력만은 아니다.
네. 네.
그건 아니다.
예, 이제는 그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무리 메이저리그 커리어가 화려해도 그게 케이비오 리그 성공을 보장하진 못한다.
음.
이렇게 확실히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로저스 선수 왔을 때 처음에
네.
네,
임팩트는 굉장히 좀 강했었던 것 같고, 어, 그러나 롱런 하진 못했었던 상황도 좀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래서 가장 의아한 게요.
네.
자, 콜어빈 선수를 보면요. 이 선수는 뭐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할 때도 구위로 막 압도하는 그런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음.
메이저리그에서도 이 선수는 제구력이 좋고 커맨드가 좋고
제구. 맞아요.
네.
그리고 뭐 타이밍을 잘 뺏을 수 있고 약간 기교파 유형의 선수였어요. 실제로 메이저리그에서도 구 이닝당 볼넷 개수가 이 점 사 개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이런 커맨드는 구위야 나이가 먹으면 좀 떨어지기 마련이지만 일반적으로 그래도 커맨드 제구는 좀 유지가 되거든요.
음. 네.
메이저리그에서 구 이닝당 볼넷가 이 점 사 개였는데 올해 콜어빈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에서 사 점 사 개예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과연?
아.
음.
아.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예, 게다가 메이저리그는 지금 에이비에스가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케이비오는 스트라이크 존 좌우가 이 센티미터 늘어난 에이비에스를 돌리고 있고요.
음.
케이비오의 스트라이크 존이 메이저리그 스트라이크 존보다 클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렇게 볼넷이 늘어난다?
음. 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음.
예.
음.
그래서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좋은 외국인 선수를 뽑는 게 진짜 쉬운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늘 들고요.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어빈이 왜 못하는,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구난조 때문이에요. 지난 경기도
네, 맞아요.
네.
보면요. 볼넷 볼넷 해가지고 위기 자초하고, 예, 그러면서 실점하고 했잖아요.
오인이 못 채웠어요. 음. 음.
근데 원래 이랬던 선수가 아니라는 거죠, 이 선수가.
어.
예.
갑자기 송재호 위원의 얘기가 생각나는데 그 케이비오는 이제 외국 선수들은 적응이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콜어빈은 아, 글쎄요, 무슨 적응은 잘 모르겠어요.
네. 음, 맞아요. 적응력.
근데 다른 선수들 보면은 이 케이비오가 좀 딱 맞는 선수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면은 그 특히 공도
네.
네.
좀 감기는다는 느낌을 받는 선수들이 좀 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을 좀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예.
자, 라일리 톰슨과 톨허스트 이 선수들은 좀 신기한 게, 그러니까 신기하다기보다는 일반적으로 투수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케이비오 공이 참 좋다.
어.
한국 공이 참 좋다.
맞아요, 맞아요.
던지기 너무 좋다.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미국 공은 미끄럽고 그리고 실밥도 잘 안 채지고 어, 좀 던지기 좋은 공이 아니다.
음. 음.
그래서 뭐 미국은 정말 웃기, 웃지 못할 사, 사건도 있었잖아요. 타-, 파인타르 사건도
네.
네.
나오고 그래서 미국 메이저리그 보면 손 검사를 합니다, 심판이.
맞아요. 글러브
내려
예, 글러브 검사하고 유기 검사하고
검사하고 이런 데 검사하고.
이거 묻,
모자도 검사하고 벨트도 검사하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물질을 묻혀가지고 손에 묻혀와서 해왔기 때문에 그런 큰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그런 검사를 하고 있는 건데 케이비오 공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묻히니까. 네. 어.
예.
그러니까 손에 좀 잘 붙는 거죠.
예.
음.
손에 붙고 그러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효과가 라일리 톰슨이랑 톨허스트인데 라일리 톰슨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트리플 에이에서 포심 패스트볼의 평균 회전수 알피엠이 이천, 이천백 정도였어요.
네. 네.
근데 케이비오에 오니까 이게 이천이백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어, 늘어났네요.
예, 평균 회전수가.
오.
톨허스트도 비슷해요. 톨허스트도 어, 칠월까지 마이너리그 알피엠을 보면 이천, 이천백 정도.
음.
그러니까 라일리 톰슨은 되게 비슷했어요, 회전수가.
네.
근데 톨허스트 데뷔전에서 평균 회전수가 이천이백이십, 구십오인가? 예, 이천이백구십오입니다.
맞아요. 어.
이거는 그러니까 구속은 비슷해요, 둘 다. 라일리 톰슨도 그렇고 톨허스트도 그렇고 트리플 A에서와 케이비오에서의 포심 패스트볼의 구속은 비슷해요.
음. 네.
근데 회전수가 확 늘어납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케이비오 공인구의 적응이 굉장히 빠르고 공인구와 잘 맞는다.
음. 아, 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 제가 톨허스트 선수의 칠월달 트리플 A 경기를 다 봤어요.
회전수가 느네.
근데 그때 제가 느낀 거는 포심이 이렇게 느리진 않은데 마이너리그 트리플 A 타자들이 어려워하질 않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 헛스윙이 거의 안 납니다, 포심에.
음.
음.
네.
예, 그냥 다 파워를 내거나 좀 맞춰요.
음.
근데 그저께 보니까 포심을 매우 어려워하더라고요, 케이티 타자들이.
어.
이유는 여기에 있다고 봐요. 회전수, 늘어난 회전수.
회전수.
네.
예. 그래서 데뷔전에서 어, 칠 이닝 무실점에 예,
음.
예.
투구수도 이제 일흔일곱 개. 정말 좀 적은 숫자를 또 기록하면서 근데 이 선수가 트리플 A까지만 경험했지 메이저리그 경험이 없는 선수죠.
예, 경험이 없어요.
예, 경험이 없는 선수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참 이게 외국인 스카우트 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려울 것 같고 이젠 더 많은 요소를 다
네. 음.
음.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그래서 <laughs> 공인구 한번 지어봐.
네, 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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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하기 전에 <laughs> 공인구 줘서 한번 던져봐.
어. 공 들고 다니셔야 돼요. 공 한번 쥐어봐.
막 이런 거 해야 되나?
어, 어.
예.
예.
야, 이거
예,
예.
만져보고 어떤 느낌인지.
만져보고 한번, 한번, 어, 트랙맨 딱 어, 포터블 갖고 와가지고
느, 어, 느낌 어때? 어.
네.
던져보기 해서 회전수 한번 보고 이래야 되나?
어. 어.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인데, 예, 참 그 케이비오만의 여러 가지 요소가 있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야. 네네.
그리고 적응 문제도 분명히 있는데 되게 재밌던 게 제가 톨허스트 선수의 경기를 마이너리그 경기를 봤는데 톨허스트와 호흡을 맞춘 포수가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인물이에요.
음.
어.
누구였나요?
이천십구 년도에 엔씨에서 뛰었던 베탄코트입니다.
어, 베탄코트.
어, 그렇죠.
예, 예.
포수 되죠.
어, 같이 배터리 오버.
예, 그래서 토론토 블루제이스 산하 트리플 A 팀인 버팔로 바이슨스에서 지금 주전 포수가 베탄코트예요.
네.
아, 이거 아예 주전
어.
예, 예, 그래가지고 톨허스트 선수랑 최근 칠월달 경기 보니까 호흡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포수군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케이비오 리그는 많이 알려진 리그예요, 미국에서.
음.
음.
지금 긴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명의 선수가 한국 왔다가 다시 미국 가고 거쳐갔잖아요.
거쳐갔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해줄 겁니다.
아.
한국 야구는 이래, 케이비오
아.
어.
리그는 이래, 거기 타자들은 이런 식으로 어, 투수랑 상대를 해.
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을 거예요, 미국 사람, 미국 선수들한테.
음.
약간 정보를 먼저 습득하고 <laughs> 들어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전에는 한국 와서 이런 정보를 이제 알아야 했다면, 경험하면서 체득을 해야 했다면은 이제는 어느 정도는 미리 알 수 있다는 거죠.
네.
왜냐면은 내 마이너리그 팀 동료가 케이비오 리그 갔다 온 선수야.
아. 어.
음.
예, 이런 게 굉장히 흔해진 거죠, 이제는.
네. 야, 이제 그런 정보도 좀 얻고, 네, 돌아와서도 이제 바로 빠르게 좀 적응을 했는데, 이제 톨허스트 선수의 그 알피엠, 회전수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보면은, 어, 확실히 좀 올 시즌에 좋은, 어, 성적을 내고 있는 투수들 봤을 때 외국인 선수를 한해서만 봤어도 빠른 공들을 가지고 있는 투수들이 확실히 좀 좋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감보아 선수도
감보아도
네.
그렇고요.
그랬고 올 시즌 외국인의 그 트렌드는
예.
음.
빠른 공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스위퍼 이런 것들.
스위퍼.
맞아요.
네.
스위퍼. 예.
근데 어제 던졌던 롯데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인 이 벨라스케즈 같은 경우도 메이저리그 통산 삼십팔 승을 기록했고
음.
네.
백구십일 경기인가 뭐 출전이 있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벨라스케즈는 어제 물론 수비의 도움도 못 받긴 했습니다만 아, 막 그 강한 빠른 공을 던지는 그런 유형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만 봤을 때는.
네, 느낌을 저는 그렇게 받지 않긴 했어요.
네네.
그 어, 저는 와이스를 보고 봐서 그랬을 수도
네. 네.
음, 음.
있는데 어, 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막 파워형? 이런 느낌 아닌가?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
네네.
네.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와이스와 너무 비교가 됐죠, 사실.
네.
음.
근데 와이스는 메이저리그 미경력자고,
그쵸.
그렇죠.
예. 벨라스케스는 사, 오 년, 사, 사 년가량을 그래도 필라델피아에서 로테이션을 돌았던 선수거든요. 좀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예, 그런 거 보면은 참 케이비오란 무대가 너무 물음표가 많은 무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네네. 음.
일단 벨라스케스는 아, 특별한 장점을 일단 첫 경기긴 했지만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
물론 앞으로 이제 충분히 나아질 가능성은 있겠지만요.
음. 그러니까 감보아 선수도 첫 경기는 좋진 않았었습니다.
네.
그러나 감보아는 가지고 있던 게 백오십칠 좌완 투수의 그 빠른 공이 좀
네.
음.
있었어요. 근데 일단 벨라스케즈는 좀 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어, 여기도 김태형 감독도 얘기했습니다.
네. 네.
구위 썩 좋지 않았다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다음 피칭은 좀 보여줄지 뭔가 좀 강력한 걸 좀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고.
음.
네.
물론 수비가 도와주지 않아서 흔들렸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 이닝에.
예.
근데
예.
네네.
그 이닝에 흔들렸다고 해도 너무 집중타를 맞았거든요.
음. 네.
그 투구수가 늘어나면서 구위 제구가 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것도 조금 아쉽기도 하고,
네. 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초반에 던졌던 구위와 좀 투구수가 늘어나면서 보인 구위의 차이도 확실히 예, 있기는 하더라고요.
어. 이 회 이후부터.
근데 또 이 선수는 또 로테이션을 돌다 온 선수인데 결국에는 또 모르죠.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제 첫 경기고 시차도 지금 아직 안 맞을 거예요.
맞아.
네.
그리고 공인구도 저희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공인구도 또 추후에 적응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맞는 선수가 있고 안 맞는 선수도 있을 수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는 거죠.
있으니까. 예.
공인구 적응의 시간이. 그래서 아직 뭐 이 벨라스케스 선수에 대해서 단언하기는 너무
음.
음.
어렵고요.
네.
하지만 진짜 이게 이제는 단순히 커리어만 봐서는 예, 성공을 장담할 수 없다.
아, 맞아요. 예.
음.
결국에는 이 선수의 성향 그리고 최근 그 경기력, 예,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벨라스케스도 뭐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 이후에는 이제 작년도 그렇고 이제 수술 이후에는 트리플 에이에서 활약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메이저리그 경험이 있는 선수고 콜 어빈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런 선수에 비해서 물론 톨 허스트도 한 경기이긴 합니다만 임팩트 있는 모습 보여줬고 와이스 선수 사례를 보면서 야, 이제는 아, 엠엘비 경력이 다는 아니구나라는 거를.
네. 네.
예, 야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야수도.
네, 똑같아요.
결국에는 예,
네, 야수.
적응력.
담당하시는 분들이 더 고생을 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네.
리스트가 더 커질 수밖에 없게 됐어요, 이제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타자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물론 어, 화려한 경력을 가지고 있다가 좀 이제 아, 이제 끝물에 오는 선수들이 좀 있었죠. 뭐 푸이그 선수도 있고, 예, 그런,
뭐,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 선수들 많았죠.
예.
예, 그런 선수들이
네.
네.
있습니다만 결국은 케이비오도 보면 역대 외국인 타자도 봤을 때도 어, 대성한 선수들 보면은 꼭 그 메이저리그 경험이 없는 선수들도 좀 잘했던 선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다린 러프도,
러프도 그렇고.
네.
예, 예, 러프 선수도 한국에서 꽃을 피워서 메이저리그 보장 계약을 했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경우가 있는 거 보면은 아, 이게 가장 위험한 케이스가 그거 같아요.
음, 네.
정말 네임드인데
음.
음.
메이저리그 잘 알려진 선수인데 다 꺾여서 오는 선수를 데려온다? 그게 가장 위험한 것 같아요.
그게 실패한 확률이 높았던 것 같아요,
어.
그쵸.
보면은.
네,
그렇죠?
지금까지는.
네네.
예,
네.
커리어 엄청 쌓고 이제 야, 이 선수가 온다.
네,
사실 푸이그 온다고 했을 때는 진짜 깜짝 놀라지 않았나요?
네.
네, 깜짝.
예, 전성기의 푸이그였으면 한국에 올
와.
음.
일도 없고 왔으면은 뭐 사십, 사십 해야죠 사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결국엔 떠나게 됐고 그런 거 보면은 참 메이저리그 경력이 다는 아닌 거라는 것을 선수들을 통해서 느끼는 것
네, 네, 음, 음, 네,
네.
같습니다.
네.
그 댓글에 그런 것처럼 까봐야 한다는 것처럼 저희가 아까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네.
그 가차.
아, 맞아요. 약간 진짜 이제는 그러니까 누굴 데려와도 이 선수 잘할 겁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가차. 네. 네, 가차예요. 가차. 네.
네네.
예, 예, 그, 그리고 누굴 데려와도 이 선수는 부진할 겁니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가차입니다. 돌려서 까서 열어봐야죠. 네. 네.
말할 수 없어요, 진짜.
예,
이 감보아 선수 데려왔을 때 와, 이 롯데 스카우터들 대단하다 했는데
음.
예,
물론 한 경기긴 합니다만
네.
예,
갑자기 또 데이비슨 선수가 생각이 나잖아요, 지금 또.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물론 더 봐야 되겠습니다만 알 수 없는 것, 열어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게 아닌가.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좀 그래서 세 번째 주제로 이제 메이저리그 경력, 어, 외국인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내일이 이제 외국인 선수
네,
음.
마감일이죠. 그, 음,
네. 그런데 아마 그냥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네.
네, 외국인 선수는 이대로 그냥, 예, 변화 없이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 가지 않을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어제 나온 벨라스케스 선수가 마지막, 예, 예, 예,
마지막 교체된 선수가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해보네요. 뭐 이제 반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벨라스케스 선수 저희가 또 응원도 하고 롯데 팬분들은 좀 다음 경기까지 좀 기대를 해보셔야 될 것
네.
네.
같습니다. 네.